소주 먹으래.
자,
<laughs>
아, 그렇네.
테이블 전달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요렇게, 요쪽은.
술상.
술상 까서 보여줘야 돼요.
감사합니다.
술상 까서.
가서
예, 예. <laughs> 되게 귀찮게 하네, <laughs> 되게 귀찮게 하네.
네, 맞아요.
버텨주지 마세요.
네네네네.
와, 와, 이거 술상인 거 맞죠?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알려드릴게요.
아, 네,
네네네네. 자세하게. 자, 예, 예.
제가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뭐야.
이거를 여기랑 여기 이렇게 연결만 하면
아, 어머, 이건 너무 미니 아니에요? 이거 의자 아니에요, 의자?
거기 앉으면 부러져요.
<laughs>
<laughs> 거기 앉으면 부러져서.
이거 의자 같은데.
자, 땅바닥에 한번 놓고.
<laughs> 진짜 사기네. 이거 의자 같죠? 이게 어떻게 미니? <laughs>
오, 그래. 오, 야. 뿔나져요, 뿔나죠. 예, 예, 예.
시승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머, 이거는 정말,
이거는 텐트 안에서 술상 이렇게 보거나 아이들이 이제 다과를 즐길 수 있는 작은 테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 다음에 텐트 보시는 거예요?
네, 텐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네. <laughs> 예, 예, 예.
<laughs> 열심히 또 열심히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크크루삥뽕 화이팅 외치겠습니다.
네.
크크루삥뽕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